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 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유우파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오늘 요번 영상, 아, 이 채널이 아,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청년에게 힘을 주시어 아, 구독, 특히나 좋아요, 네, 지금 따봉 표시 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바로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요즘 정치 뉴스를 보다 보면 분노보다 먼저 드는 감정은 허탈감과 피로감입니다. 정치가 국민 삶을 편하게 만들기보다는 정치 때문에 국민들이 더 힘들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많은 분들이 받고 계실 겁니다. 아, 오늘 이야기의 중심에는 거기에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가 탄핵이라는 선택으로 끝난 이후의 현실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 더 정의로운지를 가리, 가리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그 선택이 지금 대한민국과 국민의 삶에 어떠한 결과를 남겼는지 차분히 돌아보자라는, 돌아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일단 한동훈 전 대표는 최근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을 키워줬다는 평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업어 키웠다라는 건 개똥 같은 소리다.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 아, 이 발언은 정치권 안팎에서 지금 크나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단순한 관계 부정이 아니라 그동안 국민들이 인식해왔던 두 사람의 정치적 연결고리 자체를 강한 표현으로 끊어낸 발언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발언이 나온 시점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구치소에 수감돼 힘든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이 발언은 단순한 해명이나 설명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매우 차갑고 냉정한 거리두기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지금 단계 사건 징계가 지금 김종혁 의원이 중징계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예민한 발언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러한 표현은 정치적인 선 긋기를 넘어 정서적 단절 선언에 가깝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나는 도움을 받은 적이 없다. 나는 그 사람의 정치적 연장선이 아니다. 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렇게 거친 표현을 선택한 것은 정치인의 말로서 너무 많은 것을 동시에 잃어버리는 선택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정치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의 품격으로 신뢰를 쌓는 영역이다. 특히 보수 정치에서는 말의 태도가 곧 책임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발언은 논리보다 감정이 먼저 보였고 그 감정이 국민 정서와 어긋났다고 느낀 분들이 많, 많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은 현재 구치소에서 자유가 제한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치적 평가를 떠나 한 나라의 대통령을 지낸 인물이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국민들에게 주는 상징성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의 출발점에는 분명히 탄핵이라는 선택이 있었습니다. 탄핵 이후 우리는 결국 재판 다섯 개, 열두 개 혐의를 안고 있는 이재명 정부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국민들이 체감하는 불안한 정치 현실의 시작이었습니다. 탄핵이라는 선택 무게를 지금은 국민들이 함께 짊어지고 있습니다. 정치는 결과로 평가받습니다. 그 결과가 국민 삶을 더 안정적으로 만들었는지 아니면 더 불안하게 만들었는지 우리는 이미 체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정치적 안정도, 국민적 신뢰도 그 어느 하나도 회복하지 못한 채 갈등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현실 앞에서 그 선택이 정말 최선이었나? 탄핵이라는 선택이 정말 최선이었나? 그 질문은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삼십 년 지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대표는 하루 이틀 함께한 사이가 아닙니다. 검사 시절부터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을 같은 조직 안에서 보낸 동료였죠. 정치에 들어오면 각자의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관계가 바뀔 수도 있죠. 하지만 국민들이 기억하는 장면은 조용한 거리두기가 아니라 강한 말로 관계를 끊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국민들은 다수는 이렇게 느끼고 있다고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없었다면 과연 한동훈 전 대표가 법무부 장관, 국민의힘 대표라는 그 자리까지 연이어 오를 수 있었을까? 이 질문은 능력을 부정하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정치의 현실을 묻는 질문이죠. 정치는 어디까지나 과정의 관계의 연속입니다. 그 관계를 어, 어떠한 말로 마무리하느냐는 국민 기억 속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이 분노보다 안타까움으로 남는 겁니다.
정치인의 말 한마디, 정치인의 선택 하나는 언젠가 반드시 국민의 삶으로 돌아옵니다. 개똥 같은 소리라는 표현도 탄핵이라는 선택도 지금 이 순간까지 그 여파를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정치적으로 갈라섰다 하더라도 탄핵만큼은 넘지 말았어야 할 선, 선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지금 이재명 정부라는 현실, 현실로 나타났고 그 부담은 국민들이 함께 감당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감정의 해소가 아니라 책임의 연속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상황이 그저 안타깝다는 말밖에 정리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누가 매듭을 짓고 미래를 만들어 가려고 하죠? 바로 한, 장동혁 대표죠. 장동혁 대표를 중심으로 지금 김민수 최고위원, 그리고 신동우 수석 최고위원, 나경원 의원 너무나도 잘 싸워주고 결집시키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떨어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도층이 어느 정도 돌아서려면 이 신뢰성, 어, 빨리 당을 잘 결집시키고 미래에 박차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신뢰성을 가지고 나아감에 따라 이번 유월 삼일 지방선거를 반드시 이겨내고 그 선거를 토대로 어, 조금씩 조금씩 어, 어떻게 보면은 축적시켜가는 기반의 틀을 만들어감에 따라 장동혁 대표가 차기 대권 후보 주자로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까지의 어, 상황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혹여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중에서도 어, 아마 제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지만 어, 아마 너가 틀렸어라고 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그렇다면 저도 배움의 자세로 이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그 댓글을 토대로 저도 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틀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단계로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